이리 갈까 저리 갈까 헷갈려 어렵기만 해. 붕붕붕 달려오고 싱싱싱 지나가네. 이 길을 건너면 무엇이 있을까? 우리는 궁금한 게 정말 많아요. 누가 나 좀 도와줘요. 위험한 길 어두운 길 괜찮아요. 걱정 마요. 폴리가 있잖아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지켜주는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내 친구 폴리. 차근히 배운다면 누구나 할 수 있어. 다 함께 들어봐요. 폴리와 함께하는 교통안전 이야기.
교통사고가 났을 때의 대처 방법.
오늘 숙제는 제니 집에서 하기로 했지?
응, 그럼 3시까지 우리 집으로 와.
3시면 간식 시간인데.
두기 또 먹는 얘기냐?
걱정 마, 두기. 내가 맛있는 컵케이크를 만들어줄게.
정말?
응.
네가 만든 걸 어떻게 먹냐?
더 달라고 하지나 마셔.
제니가 만든 컵케이크 먹고 싶다.
두기, 간식은 안 먹고 가니?
나중에요. 지금은 제니가 만든 컵케이크 먹고 싶거든요. <laughs>
저기 얘야, 얘야.
네?
길 좀 묻자꾸나.
그러세요.
병원 가는 길 좀 가르쳐 주련.
병원에 가시려면 저기 오른쪽 길모퉁이를 돌아서 장난감 가게를 지나서 다시 오른쪽.
아, 잠깐, 잠깐. 오른쪽, 왼쪽 돌아가라고?
그게 아니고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어, 그래, 그래.
여기에요, 할아버지.
정말 고맙구나.
그럼 전 가볼게요.
그래, 그래.
느꼈어. 빨리 가자.
코코, 어서 내려와.
어? 어?
코코, 위험하다고.
무슨 일이야, 메어리?
두기, 코코가 나무 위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있어.
잠깐 기다려봐, 메어리. 자, 받아, 메어리.
코코, 괜찮아?
아휴, 그럼 난 가볼게.
고마워, 두기.
빨리 가야 해. 너무 늦었어. 어? 안 돼! 이번에 건너야 해.
아, 바뀌었다.
아,
갑자기 뛰어들면 어떡하니?
죄송해요.
어디 다친 데는 없고?
괜찮아요. 정말 죄송해요.
아, 얘야! 얘야! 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
그게 정말이에요?
뒤따라갔지만 이미 골목으로 사라져버렸어.
크게 다치기라도 했으면 큰일인데. 어떻게 생긴 아이였죠?
아, 그러니까 좀 통통하고 얼굴엔 주근깨가 나 있고, 아, 줄무늬 셔츠를 입었어.
통통하고 주근깨 줄무늬 셔츠라?
두기, 왜 이렇게 늦었어? 너 간식 먹고 온 거냐?
그게 아니라.
됐어. 시간 없으니까 빨리 숙제나 하자.
어? 야, 너 왜 그래?
무릎에서 피가 나잖아.
사실은 오다가 그만 차에 부딪혔어.
뭐?
어떡하다 그랬어?
그게...
아, 맞아!
폴리!
저 아이야!
역시 두기 너였구나.
아니야, 폴리. 갑자기 신호등 불이 바뀌는 바람에 그랬어.
걱정하지 마, 두기. 널 혼내러 온 게 아니니까. 많이 다치지는 않았어? 빨리 병원에 가보자.
<laughs> 고마워, 모두.
두기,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그렇게 도망가 버리는 건 옳지 않아.
갑자기 겁이 나서 그랬어.
너희들이 교통사고가 났을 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 모두 잘 들어줄래?
응.
교통사고를 당했을 땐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행동해야 해. 첫째, 사고가 나면 반드시 부모님께 알리고 운전자와 함께 병원에 간다.
엄마, 사고 났어요.
둘째, 운전자의 연락처를 꼭 받아두고 차량의 특징과 번호를 적어둔다. 그리고 셋째, 사고를 목격한 어른에게 도움을 청하고 사고 상황을 잘 기억해둔다.
길을 건너가다가 이렇게 부딪혔어요.
알겠지? 지금 말한 걸 잘 기억해야 해.
알았어, 폴리.
알았어, 폴리.
마침 잘 만났구나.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그래, 네가 길을 잘 안내해준 덕분에 친구 병문안을 잘 다녀오는 길이란다.
잘 됐네요.
두기.
메리.
아까는 우리 코코를 구해줘서 정말 고마웠어.
뭐야, 두기. 너 그럼 간식 때문에 늦은 게 아니고.
좋은 일 하다가 늦은 거네. 우린 그것도 모르고.
에이, 뭘.
<laughs> 너 정말 간식 안 먹었구나.
빨리 돌아가서 내가 만든 컵케이크 먹자.
우와, <laughs> 정말 정말 먹고 싶어.
아, 난 좀 별론데.
네 건 없거든.
어?
<laughs>
우리 마을 교통안전지도 만들기.
너희들도 잘 알겠지만 오늘 숙제는 우리 주변의 교통안전 지도 만들기야.
뭐? 그런 건 너무 어려워.
맞아. 우리가 지도를 어떻게 만들어?
어렵지 않아. 그냥 자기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 길에 차도는 몇 번 건너야 하는지, 신호등은 있는지, 이 길이 안전한지 위험한지에 대해 지도에 표시하기만 하면 돼.
어렵잖아.
어머, 어쨌든 이번 숙제는 칭찬 스티커를 무려 5장이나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숙제야.
우와, 정말?
그러니까 모두 열심히 해야 하는 거 알지?
알았어.
그럼 각자 자기 집을 돌아서 학교에서 모이는 거다.
응? 두기, 누가 먼저 가나 시합하자.
좋아.
얘들아, 못 말려 정말.
응?
내가 제일 먼저 가야지.
이쪽 길은 신호등도 있고 횡단보도의 거리가 짧아서 안전해.
맛있는 냄새. <laughs> 이쪽 길은 빵집이 있으니까 아주 아주 안전한 길이야. <laughs>
자, 빨리 바뀌어라, 빨리. 어? 여긴 바뀌었다! 예!
어?
폴리! 아, 그런 일이 있었지. 그렇다면 이러면 안 되지. 어휴, 정말 큰일 날 뻔했네. 이곳은 사고가 날 뻔한 곳이니까 조금 위험함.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손을 들고 차와 눈을 마주치며 건넌다. 예.
어? 공원에서 공사를 하고 있네. 아, 내일 축구하기로 했는데 공사를 하면 어디서 놀지? 어?
두기, 괜찮아? 언제부터 거기 있었던 거야? 그곳은 사각지대라 위험하다고.
사각지대?
자동차 주위엔 운전자에게 보이지 않는 곳이 있어. 그걸 사각지대라고 하는데 자동차가 클수록 사각지대도 커지기 때문에 너희처럼 작은 어린이들이 이곳에 있으면 운전자가 잘 볼 수 없어. 공이 차 밑으로 들어갔을 땐 운전자나 주위 어른에게 도움을 청해야 해.
차 밑에 공이 들어갔어요.
혼자서 꺼내려다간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까.
우와!
아, 그랬지. 덤프, 공사는 언제까지야?
앞으로 5일은 더 걸릴 거라고 빌더 씨가 그랬어.
그렇구나. 5일간 공사. 고마워, 덤프.
조심해서 가, 두기.
에이봐, 비키라고.
내가 먼저 들어왔어.
무슨 소리야? 내가 먼저 들어왔는데.
무슨 일이지?
내가 먼저라고.
아, 못 봤어?
그때도 그랬지.
오빠, 어디로 가?
이쪽으로 가면 더 빨리 갈 수 있거든.
이상해, 이 길. 차가 막 지나다니잖아.
에이봐, 뒤로 물러나라고. 내가 먼저 들어왔어.
무슨 소리야? 내가 먼저 들어왔다고. 어서 비켜.
내가 먼저 들어왔는데 무슨...
이 골목길은 위험해. 좀 돌아가더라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길을 택해야지.
이 길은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라서 좀 더 조심해야겠어.
다 됐다.
야호! 1등이다!
아깝다.
무슨 일이야 너희들? 다시 학교로 돌아오다니.
안녕, 폴리. 숙제 때문에 다시 왔어.
숙제? 모두 안전한 길과 위험한 길을 알아보기 쉽게 잘 만들었구나. 너희들이 만든 지도를 참고하면 나도 교통 안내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어.
그렇게
해, 폴리. <laughs> 그런데 두기, 어? 여기 이곳은 왜 안전한 길이라고 표시한 거야? 아, 그 길에 맛있는 빵집이 있거든. 뭐? 빵집? 난 빵이 세상에서 제일 좋단 말이야.
아우, 이 먹고! 그렇다면 그 길은 최고 위험한 길이잖아.
왜?
빵에 신경 쓰느라 차가 오는 줄도 모를 테니까.
그런가?
어린이 여러분도 가족들과 함께 자주 다니는 길의 교통안전 지도를 꼭 만들어 보세요. 길모퉁이의 비밀.
잡아봐라! 거기서! 아, 얘들아, 안 돼! 길을 갈 땐 앞을 잘 보고 가야지. 걱정 마, 스쿨비. 잡아봐, 두기.
거기서!
진짜.
어? 안녕, 클리니. 어딜 그렇게 급히 가는 거야?
폴리, 오렌지 삼거리에 좀.
그래, 조심해서 가도록 해.
응.
괜찮아, 후퍼?
<laughs> 괜찮아, 폴리.
모퉁이를 돌 땐 좀 더 주의하도록 해, 후퍼.
알았어. 그럼 먼저 가볼게.
으아, 또 넘어져 있네. 도대체 누가 이렇게 한 거지?
아, 안녕, 클리니.
안녕, 스쿨비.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게 얼마 전부터 자꾸만 쓰레기통이 넘어져 있어서.
뭐? 쓰레기통이?
오늘도 벌써 세 번째야.
저런, 누가 그랬을까?
좀 비켜줄래?
아, 미안. 아, 그럼 수고해, 클리니.
잘 가. 오늘도잖아. 안 되겠어.
네, 구조대 진입니다. 어머, 클리니. 뭐? 그게 정말이야?
응, 벌써 네 번째야. 그래서.
걱정 마, 클리니. 당장 조사해 볼 테니까.
무슨 일이야, 진?
클린인데 얼마 전부터 오렌지길 모퉁이에 놓인 쓰레기통이 자꾸만 쓰러져 있다는 거야.
누군가 장난을 친 거라면 아주 고약한 짓인걸.
하지만 누가 그런 짓을...
일단 조사를 해보자. 로이, 같이 가자.
알았어, 폴리.
저기 얘들아, 잠깐만. 왜, 스쿨비? 부탁인데 너희들 오늘은 제발 얌전히 가주면 좋겠어. 특히 쓰레기통 주변엔 절대 절대 얼씬도 하지 말고. 알았지?
그래,
알았어. 그럼 내일 보자. 아, 빈틈!
아이, 거기서!
어? 이건?
왜 그래, 폴리?
그렇구나. 로이, 누가 쓰레기통을 넘어뜨렸는지 알 것 같아.
그게 정말이야?
케빈과 두기잖아. 안 돼, 후퍼! 멈춰!
자,
됐다.
미안해, 모두.
푸퍼, 너처럼 큰 차가 모퉁이를 돌 땐 앞바퀴보다 뒷바퀴가 더 안쪽으로 돈다는 거 잊었어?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케빈, 두기, 너희들도 잘 들어. 자동차가 모퉁이를 돌 땐 항상 뒷바퀴가 앞바퀴보다 안쪽으로 통과해. 큰 차일수록 뒷바퀴가 더 안쪽으로 지나기 때문에 모퉁이에 서 있거나 장난치는 건 매우 위험한 일이야.
아, 그렇구나.
특히 골목길 모퉁이는 차를 피하기가 더 어렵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해. 또한 자전거를 탈 땐 모퉁이를 도는 차를 따라 돌아서는 안 되고, 짐차들이 지나갈 땐 옷자락이나 가방이 고리에 걸릴 위험이 있으니까 반드시 멀리 떨어져 있어야 안전하단다. 알겠지?
아, 알았어, 폴리.
아, 그렇구나. 앞으로는 나도 정말 주의할게, 폴리.
그렇담 이 쓰레기통도 여기 있으면 위험하겠네.
그래, 맞아.
영차, 영차.
너희들이었던 거야?
클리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나빴어. 너희들.
클리니, 그게 아니야. 아니라고.
주차장에서 장난을 치면 안 돼요.
짜자잔!
어? 이게 뭐예요?
뭐긴 오늘 사야 할 물건 목록이야.
이렇게 많이?
오늘은 브룸스마트 정기 세일이라고. 서둘지 않으면 찜해둔 물건이 모두 팔리고 없을걸?
아, 게임기, 게임기!
곰인형, 곰인형!
미안하지만 그런 건 목록에 없습니다. 자, 안전벨트 꼭 매고 출발!
출발!
차가 많네.
엄마, 저기, 저기요!
어?
어? 아, 그래. 어머, 괜찮니? 아우, 참, 뺏겼네.
엄마, 엄마, 저기, 저기.
어디, 어디? 아! 아, 주차된 차가 있잖아.
오늘 안에 다 살 수 있을까요?
그러게 말이야. 어? 자리 났다! 야호!
헬리, 마을 교통 상황은 어때?
오늘부터 브룸스마트 세일이라 그런지 마트 방면 도로가 꽉 막혔어.
아차! 오늘부터 정기 세일이지. 아우, 며칠 전 봐둔 수영복이 있는데 누가 사가면 어떡하지?
<laughs> 진, 그보다 교통정리가 먼저 필요할 것 같은데. 헬리, 어서 가보자.
응.
됐다. 문 열어줄 테니까 잠깐 기다려.
안 돼! 아, 조심하지 그러셨어요.
기다리라고 했잖아.
엄마, 괜찮아요?
괜찮아.
정지. 자, 지나가세요. 하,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군. 헬리, 그쪽 상황은 어때?
이쪽은 아직 마트로 들어가려는 차들이 많아.
그래? 그럼 나도 그쪽으로 갈게.
알았어.
늦었어, 늦었어.
어? 무슨 일이지? 저 차 좀 위험해 보이는걸?
엄마, 이거 갖다 놓고 올게요. 우후, 짜짜짜짜. 자, 유후.
어? 저 차는?
자, 짜짜.
아유, 여기도 없네. 케빈!
어? 위험해! 자! 멈춰요!
케빈! 아유, 아유.
주차장은 위험한 곳이니까 부모님께서 항상 신경 써 주셔야 해요.
잠깐 사이에.
그리고 아주머니, 주차장에선 최대한 속도를 줄이셔야 해요.
모두들 미안해. 마트가 문 닫을까 봐 그만.
케빈, 수지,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잘 듣고 앞으로 더 조심해야 해.
어.
주차장에선 절대 뛰거나 장난쳐선 안 돼. 주차장에선 언제 어디서 차가 튀어나올지 알 수 없거든. 또 과속 방지턱이나 주차 블럭에 걸려 넘어지기 쉽기 때문에 항상 주위를 살피고 천천히 걸어가는 것이 안전하단다.
그리고 주차된 차에서 내리고 탈 땐 내가 탄 차가 확실히 멈추었는지, 옆 차가 움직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잘 확인해야 해. 어두운 지하 주차장에선 잘 보이지 않아 더 위험하니까 반드시 어른과 함께 다녀야 한단다. 그리고 케빈, 주차장에서 카트나 자전거를 타는 건 아주 위험하니까 절대로 해선 안 돼. 알겠지?
알았어, 폴리. <laughs> 아유, 그런데 엄마, 오늘 안에 집에 갈 수 있어요?
그럼! 요걸 이렇게 놓고, 요걸 이쪽으로 넘기고, 참.
놀이기구 안전하게 타기.
우와, 제트 스피드 인라인 세트잖아.
오, 정말 두기 네 거야?
물론이지. 이것만 있으면 난 우주 끝까지라도 달려갈 수 있어.
우와, 멋지다.
<laughs> 유치하긴 우주 괴물이라도 무찌르러 갈 셈이냐?
뭐야? 부러우면 부럽다고 해.
그까짓 인라인 내 킥보드에 비하면 지렁이 걸음마 수준이지.
뭐야? 도전이냐?
누가 도전하는 건데?
좋아. 그럼 오늘 오후 4시
중앙공원에서 시합이다.
또 싸우니 너희들?
제니, 네가 심판 좀 봐줘.
못 말려 정말.
에헴. 그러니까 좁고 각이 진 골목 모퉁이를 이렇게 둥글게 만드는 거지.
그렇게 되면 모퉁이를 드나들기 쉽겠네.
사각지대도 줄어들어서 사고 위험도 크게 줄일 수 있겠어.
바로 그거야.
자, 그럼 각자 맡은 구역을 조사하러 가보자.
알았어.
엄마! 엄마! 제 킥보드 못 보셨어요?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네 킥보드는 바퀴가 망가져서 지난번에 버렸잖아.
으아, 맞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이게 뭐야? 이런 걸로 두 개의 인라인 스케이트를 이길 수 있을까? 어? <laughs> 겨우 지팡이 짚고 다니는 실력으로 날 이기겠다고? <laughs>
어? <laughs> 그러는 너는 유아용 싱싱카 타고 유치원 가냐?
걸음마도 못된 너보단 100배 빠르거든.
그럼 지금 당장 붙어볼래?
얼마든지. 좋아. 하나,
둘, 셋!
이 골목 모퉁이도 폭이 너무 좁은걸.
야호! 우후!
먼저 간다.
좋았어. 그렇다면
어!
어떠냐?
아, 이 골목도 폭이 좁은 걸. 어? 저 아이들은? 안 돼! 너무 위험해! 케빈! 루기! 멈춰!
폴리! 멈출 수가 없어!
어? 위험해! 괜찮니, 얘들아?
알았다.
케빈, 두기, 골목길에서 그렇게 빨리 달리면 위험하잖니.
내 킥보드가 더 빠르다는 걸 보여주려다가 그만.
내 인라인 스케이트가 더 빠르거든.
안 돼, 얘들아. 빨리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안전하게 타는 거야. 골목길은 사람뿐만 아니라 자동차나 오토바이도 함께 다니는 길이야. 그렇기 때문에 킥보드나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빠르게 달리면 길을 지나는 사람이나 자동차를 피하지 못해서 사고가 나기 쉬워. 또 내리막길에서 타다가 속도를 줄이지 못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맞아, 나도 멈출 수가 없었어.
나도.
그러니까 앞으로는 놀이터나 학교 운동장 같이 넓고 안전한 장소에서 타도록 하렴. 골목길이나 주차장, 공사장 근처에서 타면 절대 안 돼. 또한 여러 사람이 탈 땐 경쟁하지 말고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최대한 안전하게 타야만 해. 안전하게 타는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라는 거 꼭 기억해야 한다. 알겠지?
폴리, 꼭 기억할게. <laughs>
준비, 출발! 어? 뭐야 너희들?
폴리가 그러는데
더 안전하게 타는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라고 했거든.
뭐?
내가 더 안전할걸.
내가 더 안전하거든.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헷갈려 어렵기만 해. 붕붕붕 달려오고 싱싱싱 지나가네. 이 길을 건너면 무엇이 있을까? 우리는 궁금한 게 정말 많아.
누가 나 좀 도와줘요. 위험한 길 어두운 길 괜찮아요. 걱정 마요. 폴리가 있잖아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지켜주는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내 친구. 차분히 배운다면 누구나 할 수 있어. 다 함께 들어봐요. 폴리와 함께하는 교통안전 이야기.